엔피씨 중에 이제 탐정 엔피씨가 있어요. 자기 탐정일 몇 개 좀 대신 해달라는 거야. 그래서 그 탐정일 세 개를 지금 대신 해줘야 됩니다. 문제는 그 탐정이 전신 타이즈를 입고 다니는 개 섹시 미녀라는 사실이었고요.
오, 이야.
어, 지금까지 나온 역해 엔피씨 중에선 제일 제 취향이었습니다.
몇 번째 대화인지 모르겠지만 지각 해명해. 이거 또, 또 튕기면 곤란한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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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저 저 쫄바지 좀 보세요. 미쳤다니까?
쫄바지.
저 저 저 안쪽만 시커먼 거 진짜. 아, 어머, 흔들리는 거 봐. 어머 어머 어머.
응, 난 별로.
아, 웃는 거 진짜 미쳤나봐.
저는 제 취향은 아닙니다.
나 얘, 나 이 언니랑 사귈래. 나 마티에르 팬 아트 짤 모아야지.
선생님 아직 새해 아니에요. 폭죽 좀 그만 터뜨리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뒤태가 진짜라고? 근데 난 레깅스에는 취미 없어요. 레깅스에는 취미 없어요. 선생님 장발 취향이에요. 맞아요. 선생님은 아예 톰보이거나 아예 장발이거나 둘 중 하나예요. 아예 쇼컷이거나 아예 장발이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그래가지고 애매한 타입은 별로예요. 선생님 좋아하는 캐릭터 보면은 애초에 나는 애매한 캐릭터를 별로 안 좋아하긴 해요. 일단 가슴이 큼. 단발은 별로 없어 보여요. 단발 캐릭터 좋아하는 거 있나? 단발 캐릭터? 단발 캐릭터? 단발 캐릭터? 단발 캐릭터? 단발이어도 머리 묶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분은 쓰리디 인물을 좋아하진 않아요. 선생님 해벌쭉거리는데 선생님이 중단발이잖아요. 이 정도면 단, 장발이지. 이 정도면 장발이지. 이 정도면 장발이지. 시우 이쁘죠? 시우는 동생도 있잖아. 동생 귀엽잖아. 동생 카지인가? 카지? 걔 귀여워. 걔랑 그 선생님은 그, 그 형제 자매 있는 캐릭터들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걔네들끼리 이제 케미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케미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이제 혈육 카지는 여자 판정이래. <laughs> 어서 오세요. 시우가 아 오피스 레이디 단발은 좋아요. 근데 그냥 단발은 솔직히 별로 안 끌리긴 해. 아니스 단발 같은 건 좋은데 그냥 단발? 그냥 칼 단발은 약간 아무 생각이 없다. 에이, 현실을 대입하면은 아무것도 안 남아. 현실을 대입하면은 그냥 단발은 패배 히로인 상징이지. 그니까. 솔직히 근데 현실 대입하면은 오타쿠에겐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현실을 대입하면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현실을 대입하면 피카츄가 어딨니? 맞아. 피카츄! 없습니다. 단발보단 장발, 장발보단 포니테일. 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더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선생님 머리카락은 딱히 신경 안 써요. 머리카락은 신경 안 써요. 동탄 피규어가 단발이라고? 머리 묶었지 않나? 동탄 피규어 머리 묶었어요. 동탄 피규어 머리 묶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묶었지 않나? 선물 감사합니다. 머리 묶어가지고 따지면 장발 판정이야. 머리 묶은 거면 장발 판정이지.
배하 응애 선생님 올해 마지막 배하예요. 선생님 내년에도 체포 체포.
아, 정말 감사해요. 아니, 아니, 아니. 돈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동탄 피규어는 그 머리 묶은 판정이라서 선생님은 묶은 머리는 장발로 판정합니다. 묶은 머리는 장발로 판정합니다. 머리를 풀고 있을 때는 단발입니다. 머리가 풀고 있을 때가 단발이지, 어, 머리를 그 길게 하고 있으면은 그거는 장, 머리를 묶고 있으면 단발이 아니지. 머리를 묶고 있으면 단발이 아니지. 아무래도 머리를 묶을 정도의 기장이면은 단발이라고 하긴 좀 어렵죠? 묶은 머리 기장 자체는 길죠. 그니까 어, 예를 들면은 그 앤드류, 앤디랑 레이레이 나올 때, 와, 선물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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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사한다. 푸앙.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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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코는 단발이에요? 아코 같은 경우가 제일 애매하지. 아코, 아코, 그 원신의, 원신의 그 하늘색 머리 캐릭터 있지 않나? 원신의 하늘색 머리 비슷한 캐릭터? 그 가무 말고, 가무 말고 머리띠한 캐릭터. 가무 말고 머리띠한 캐릭터 있지 않나? 원신 하늘색 머리. 유라, 유라, 유라. 유라는 단발이네. 유라는 단발이네. 유라는 단발이에요. 유라는 단발이고 파루자는 장발입니다. 이야.
Three, four, five, six, seven. Put a little more switch. Let's go. Let's go.
이야.
Let's go. Let's go. Wait, wait. Put the thumb to the nose. To the nose. To the nose. To the nose.
이야. 그 내가 그 하늘색 머리 얼음 속성 캐릭터들, 그니까 가무는 장발이 맞고 걔 말고 그 유라가 살짝 애매했던 것 같은데.
음식 보관용 케이스를 장착하라고?
이야.
탄환이나 미사일을 싣는 게 훨씬 이득이다.
스노우 화이트 왜 이렇게 빵빵해졌어? 스노우 화이트 왜 이렇게 빵빵해졌냐? 스노우 화이트 왜 이렇게 빵빵해졌냐? 선생님 감, 그 가무 말고 그 걔 누구더라? 그 아코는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아코, 벤티, 벤티는 남자잖아, 이씨. 벤티는 남자잖아. 아, 근데 아코는 드레스 버전에서 이미 장발로 나왔네요. 드레스 버전에서 장발로 나왔네. 설탕은 애매하다고? 설탕, 원신 설탕. 설탕은 애매하다고? 음, 설탕이는 장발이네요. 이 정도면 장발이지. 이건 장발이지. 이건 장발이지. 이건 장발이네. 뒤에 꽁지 있잖아. 꽁지 있으면 장발이지. 꽁지 있으면 장발이지. 꽁지 있으면 장발이야. 내가 말하는 단발은 카즈사 같은 거예요. 카즈사 같은 거. 카즈사 같은 게 단발이지. 카즈사 같이 똑단발. 이렇게 해야지. 아니스 같은 이제 그런 게 단발이죠. 밑에 뭐 달렸으면 꽁지머리입니다. 꽁지머리니까 장발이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꽁지 한 가닥만 길어. 그니까. 저거 근데 설탕이 머리가 남캐들한테 이런 머리 많지 않나? 원신 남캐들한테 이런 머리 많았던 것 같은데? 원신 남캐들, 엘소드 남캐한테 이런 머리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 <laughs> 이거 나 애매하게 꽁지 하나만 긴 머리 이거 이런 디자인 되게 많았던 것 같아. 근데 얘 수인이구나. 귀엽다. 아, 귀엽네. 열왕자, 열왕자? 열왕자도 머리 꽁지가 기나? 어, 네. 이런 머리는 단발 아니죠. 이런 머리는 단발 아니죠. 이런 머리는 단발 아니죠. 이런 머리는 단발 아닙니다. 이런 머리는 단발 아니고요. 그냥 밑에 뭐 달려있으면 단발 아닙니다. 밑에 뭐 달려있으면은 그거 잘라, 자르고 와야지. 밑에 뭐 달려있으면 자르고 와야지. 이견 없는 거 브리드, 브리드? 브리드 뭐 달렸나? 브리드 니케. 브리드는 단발 겸 이 정도면 쇼컷에도 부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격이 좀 아니네. 이격이 브리, 이격이 기네. 이격이 좀 긴데? 이격이 좀 긴데? 어, 뒤에 꽁지 달렸어. 얘는 장발. 얘는 장발. 장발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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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지가 달렸네요. 다 꽁지가 달렸네. 아니, 꽁지는 왜 다는 거야 대체? 단발을 할 거면 단발을 하고 꽁지를 달 거면 꽁지를. 하...
나는 씹덕들의 이 애매한 디자인 그 디자인 철학에 대해서 신물이 납니다. 선생님 진정을 할 수 없습니다. 이거 겁쟁이 단발인 겁니다. 이거는 겁쟁이들인 겁니다. 그냥 단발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냥 단발하고 우 단발충 이 소리 들으면 되는 겁니다. 그냥 겁쟁이 단발하면 겁쟁이 단발은 안 됩니다. 그냥 밑에 꽁지 싹둑 자르면 되는 건데 이거 꽁지 꽁지 애매하게 남겨놔가지고 좀 애매하잖아. 차라리 그냥 단발하지. 맞아, 다리 스타킹도 한 짝만 신고 짝짝이로 신고. 일레그 일레그 좋죠. 일레그 좋죠. 일레그는 근데 단발보다는 일레그는 눈가림 헤어로 그거지. 눈가림 헤어로 그거지. 일레그는 눈가림 헤어가 찐이지 아무래도. 일레그는 눈가림 헤어가 찐이지. 아무래도 눈가림 속성이 더 크다 보니까 단발로는 좀 그거를 못 받는 느낌? 일레그 배짜리는요. 일레그 <laughs> 히히히히. 베스티? 베스티랑 아니스가 약간 동글동글한 단발 아닐까? 동글동글한 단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일레그는 그 눈가림이 귀여워서 좋아요. 그 미소녀 그 환풍구 같은 것도 좋고 통풍구 그것도 좋고. 음, 그리고 단발 단발 니케? 단발 니케? 아니스. 단발이 잘 없네. 근데 단발에서 좀 여러 가지 헤어스타일을 뽑기가 어렵긴 해요. 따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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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따따따. 크로우도 단발이었나? 크로우는 근데 너무 표독하잖아. 너무 숭해요. 크로우는 표독하잖아. 단발은 못생기면은 근데 욕 들어먹기 딱 좋긴 해. 단발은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그냥 긴 머리 역해는 예쁘면은 예, 못생겼으면 못생겼다 끝인데 단발이면은
겁쟁이들의 쉼터? 제가 겁쟁이들의 쉼터에 어울린다고요?
겁쟁이들의 쉼터.
아니 아니 미안, 그 옆에 있는데 가리킨 거야.
슈퍼 겁쟁이들의 쉼터!
표독한데 머리도 머리도 못생겼네 하면서.
뾰족한데 머리도 못생겼나 하면서. 원래 미호도, 미호 장발하면 예쁜데, 근데 문제는, 근데 미호는 문제는 솔직히 말해서 캐릭터성이 그 단발에 있는데 장발을 해서 이뻐진다? 의미가 있나요? 캐릭터성이 결국 그 단발에 있는데? 캐릭터성이 그 단발에 있는데 의미가 있나? 그런 거지. 캐릭터성이 단발에 있어 버리는데. 뭐 야메릉다로 끝났다고? 아, 캐릭터성은 이미 끝났구나. 아, 맞다 맞다. 니케 니케 말고도 블루아카 카즈사? 근데 단발이 이쁜 캐릭터가 좀 뽑기 어렵긴 해. 이쁜 캐릭터? 트리컬 단발, 트리컬 단발 캐릭터. 트리컬 단발 캐릭터가 뭐 있을까? 앨리스? 카에데. 카에데는 이쁘지. 카에데는 인정이지. 카에데는 인정이지. 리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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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뮤트? 뮤트는 근데 좀 애매하다. 뮤트? 주비 이러네, 씨. 델리아? 스털링? 이야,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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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야, 이쁘다, 이쁘다. 이게 tomboy지, 이게 tomboy지. 근데 tomboy라기에는 너무 그 스스로를 노출하고 있어서 tomboy 아웃이긴 해요. 이거는 그냥 쇼컷, 쇼컷의 이쁜 여자긴 해요. 이거는 쇼컷의 이쁜 여자야. 아나스타샤는 이쁘지. 아나스타샤는 쇼컷의 이쁜 여자지. 그러니까 쇼컷의, 그 tomboy랑 쇼컷의 이쁜 여자는 달라요. 그 아야나미 레이 보고 tomboy를 하진 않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라오 포춘? 포춘 이쁘지? 포춘 기억나. 포춘 근데 그 스킨이 기억이 안 난다. 스킨이 있었나? 이야, 스킨 되게 야하네. 완전 엄마잖아. 엄마잖아. 야, 근데 스털링 얘 진짜 이쁘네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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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배구부 옷만 입히면은 딱 내가 원하는 틈보이 스타일 그대로야.
포춘 정도면은 많이 얌전한 스킨임. 얌전한 거라고 이게? 루시는 단발 취급이죠. 루시는 단, 단발이지. 루시는 칼단발이지. 루시는 칼단발 맞죠? 스털링 얘 근데 얼굴 되게 이쁘다. 스털링 얼굴 되게 이쁘다. 얘 스털링 얼굴 되게 이쁜데요? 스털링 얼굴 되게 이쁜데? 스털링 되게 이쁜데? 와. 아니 근데 얘 트레이닝복 이거 스킨 왜 이렇게 야해? 이거 진짜 야한데? 너무 야해요. 샤니마스 마도카는 알죠? 마도카는 단발이죠. 마도카는 단발이지. 단발 역해 월드컵? 근데 마도카는 단발 맞지? 마도카에서 그거 따온 거 아니야? 마도카에서 미사키 따온 거 아니야? 마도카 모티브 따가지고 미사키 만든 거 아니야? 그, 그 블루아카. 마도카가 약간 그런 계열이잖아. 브라카구야? 약간 비슷해요. 둘이. 둘이 비슷해. 약간 느낌이. 이상한 후드 입는 애? 종치는 거 생방 본다고? 어 진짜요? 진짜요? 아 틀까? 잠깐만 윈도우 하나 틀자. 제아의 종. 치지직 제아의 종. 뭐 틀면 되지? 제아의 종 뭐 틀 거 있나? 제아의 종 함께 틀 거 있나? 다른 분들도 사고 있는 건데 뭔지 모르겠다. 어디서 트는 거지? 어디서 트는 거지? 잠깐만요. 개바대? 유튜브에서 본다고? 나도 유튜브 켜야지. 유튜브 켜니까 중성마녀 비지엠 이런 거 떠요.
새해 시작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오세훈 서울시장님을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잠시만요. 이거 좀 켤게요. 브금 좀 끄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이렇게 날이 많이 추운데 제야의 종 타종 행사에 함께해 주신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어, 이거, 이거 안 돼. 이건 안 되는 건가? 이건 안 되는 거야? 다른 거는 다 정치인 나오는데? 다, 다 정치인들 나오는데요? 하지 말죠. 안 나올 수 없다고? 그 우윤희님 하는 거 볼까요? 우윤희님 하는 거 보자. 우윤희님 하는 걸 몰래 보자. 우윤희님도 정치인 나오는 거 보고 계신데? 우윤희님도 정치인 나오는 거 보고 계신데? 다른 분들은 그냥 새해 시간 보고 계시네요. 우리 그냥 새해 시간이나 보자. 아, 나 이거 쓰리디 아니라서 그 머리 때리는 효과 안 나와요. 쓰리디가 아니라서. 히히히히. 뭐하지? 제야의 종소리 대기방. 다들 뭐하고 계시지? 아, 그러면은 그거 할까? 그거 할까? 그, 그, 그거 할까? 잠깐만. 노래, 노래 일단 다시 틀고. 아니, 다 정치인분들 나와. 어떡해. 다 정치인분들 나와. 어떡해. 어떡하지? 땡땡땡 소리 내줄게. 아니, 다 <laughs> 정치인분들 나와. 제야의 종, 타종, 이거, 이건가?
조금만 빨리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안 돼!